맛있긴 하겠다.
제 노래를 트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. 제 노래를 듣는
아니, 그런 극소수의 팬을 만났단 말이야.
제 노래를 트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.
아니, 이 초극소수의 팬을 만나. 좋아하는 노래입니까? 한, 한 소절만 좀 불러주시지요.
저 정도 열정입니다.
어, 그래. 네가 그래, 그래.
목살 스테이크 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신하들아, 선택해라. 내가. 야, 나 시장 못 오겠어. 너무 맛있는 게 많아. 돈이 없는데.
신지 누나 목소리인데? 이거 형네 노래 아니야?
맞아. 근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난다.
<laughs> 자기 노래 기억을 못하면 어떡해. 하긴 돈 많아야지.
본인 노래로 노래 맞추기 하고 있어.
야, 그것도 재밌겠다. <laughs> 어? 본인 노래 맞추기.
소세, 소세지. 에?
어? 맛없으면 공짜?
와, 맛없으면 공짜?
그래요?
야,
진짜요?
우리가, 우리가 갑자기 맛있는데 맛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?
하이에나들이 걸어가는 것 같아.
이거 맛없으면 공짜예요. 소스 안 뿌린 거예요.
소스 안, 안 뿌려요?
안 뜨거요.
저, 저, 맛없어.
뜨거워요.
저, 저 지금 공짜로 먹습니다.
네.
우리 형 솔직해요.
네, 맛없으면 공짜.
형 솔직해요.
네, 맛없으면 공짜.
형, 냄새가, 냄새, 완전 갈비야, 그냥.
네, 나도 냄새.
갈비 있죠, 갈비.
와, 양념갈비인데 그냥?
어, 양념갈비.
말 안 해도 알아요.
맛있어?
아니, <laughs> 두 개, 두 개.
몇 개 사, 몇 개 사. 두 개, 그래.
진짜 그 정도야?
맛있으니까 돈 받을게요.
<laughs> 아닙니다. 멋지십니다.
하나 보자.
아, 예. 많이 많이 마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많이 파세요.
음. 아, 여기는 이제 해외 쪽이다. 그 나라별로. 아, 안녕하세요. 이거, 이건 뭐예요?
캄보디아 음식.
반차오라고 그래요. 전통 음식.
우와.
우와.
형, 해, 외, 외국 음식도 먹어줘야 돼요.
그래, 이거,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.
요거, 요거 하나, 이거 먹어봐야겠다, 한번. 아, 캄보디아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.
나도.
못 가봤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베트남에서 오셨어요? 아, 아, 한국말 잘하시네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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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남쌈.
월남쌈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이거 얼마예요?
네, 오천 원.
아, 이거 하나 주세요. 이거 하나 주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콩콩.
바나나가 들어가는 거구나.
네, 바나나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가고.
오.
계란말이에다가 약간 좀 달달한 연유.
어, 연유야. 야, 이거 맛있겠다.
나이스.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껴야죠.
예.
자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사와디카.
예.
사와디카.